문 꼭 닫고, 문 꼭 닫고 다녀야 돼.
<laughs> 어, 야, 라이플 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라이플 나왔다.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제 총 맞을 때 됐나 보다.
어? 총 맞을 때가 됐다니, 무슨 소리야?
라이플 먹었으니까 총 맞을 때 된 거야.
아니야, 아니야.
퓨, 퓨. 야, 어디야? 퓨, 퓨.
<laughs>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 아까 하나 더 있었는데?
어?
덜 먹은 거 아니야, 총알?
총알, 여기?
어.
여기 병신 같은 총알, 아, 하나 더 있네. 싸.
<laughs> 자.
아, 나 맨날 지나가서 그냥 탭 누르는 게, 치크 패드, 쓸모없어. 간다. 간다. 어디로 가지?
아니, 거기 있어야지, 간디면은.
간디?
간디면 거기 있어야지.
그런가? 아닌데. 일단 문 닫아. 간디지만 문 닫아.
<laughs>
옆에 들어가 봐야겠다. 어떻게 잡아?
너무 멀지만 않으면 돼. 여기서 간디처럼 있어. 어, 차 온다. 아니었나?
아니야, 그거야. 폭격이야, 폭격.
그러네. 빨리 죽어.
여기 가볼까? 간다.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너희 염원을 들어주기 위해 노란색 찍은 데로 간다.
빨리 죽어.
죽기 위해 달리고 있잖아!
<laughs> 이쪽 방향으로 쭉 가면은 그거 있는데. 입구.
벙커?
벙커. 조금 앞에 있거든?
죽기 위해 달리고 있잖아!
조금 더 가봐. <laughs> 길 건너편에 이쪽 방향으로 조금 더 가면 있어. 살짝 왼쪽으로 틀어봐. 오케이, 오케이. 그쪽 방향으로 쭉 가면은 살짝 왼쪽.
여기 있어?
살짝 왼쪽. 도로 건너가.
넌 내가 왜 찍히는 거 보이냐?
어? 안 보이는데? 아니, 왼쪽이라니까, 왼쪽. 그쪽 방향으로 쭉 가. 오른쪽 아니고 왼쪽.
여기 있어?
살짝 왼쪽.
아, 나 여기 집에 가는 거야.
안 돼, 벙커 들어가, 벙커.
아, 나 이 집 털었나?
어? 안 보이는데? 턴 거 같은데? 아까?
아, 이게 내가 털었지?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저 언덕 위에 벙커 입구 있음, 어디. 왼쪽으로 올라가면 되겠다. 뒤 입구 있어, 이 근처에.
고라니. 달린다, 고라니.
뒤야. 야, 여기 집값 되게 높아.
그래. 이게 바로 나의 동선 선택이다.
여기 앞에 있지, 저거. 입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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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누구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아니, 뭐 그렇게 갈 필요는 없는데. 코너마다 미리 보고 가면 되지, 코너마다.
아무도 없나? 일단 털린 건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밑에, 오른쪽 밑에 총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디?
왼쪽.
이거? 샷건이야, 샷건.
샷건이네.
탈탈 털렸는데?
방금 홀로그램 조준기 비슷한 거 하나 있었다.
여기는 석궁 있다, 석궁.
석궁.
벙커 다른 입구도 있어?
입구 하나 더 있어. 두 개인가? 하나? 더 하나 더 있을걸?
야, 이거 벙커에 뭐 원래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거 아니지?
다 털어간 거야. 간디 메타 해, 간디 메타. 설마 다 털린 벙커에 누가 오겠어?
상대는 이게 털린 벙커인지 안 털린 벙커.
이 정도 시간이면 다 털렸지. 야, 저기 뭐 있는데? 왜 뒤에? 뭐지? 뚝배기만 있는 건가? 아니야, 지났어, 지났어.
어디?
왼쪽에. 오케이, 오케이.
대용량 탄창 있네. 이런 거 어떻게 잘 봐?
모르겠어.
몽골리안, 몽골리안.
<laughs>
Mongolian eye네, Mongolian eye.
눈 크게 뜨고 봐야지.
눈 존나 크게 뜨고 있는데?
<laughs> 벡터다. 벡터 괜찮은데?
벡터 안 써. 벡터 안 써.
왜? 샷건 버리고, 아, 그거 없지. 대용량 탄창 없으면 근데 구리다.
벡터 그거 대용량 탄창 껴야지 좋아.
그니까, 그거 없으면 너무 구려.
아이씨, 배낭 레벨 2잖아. 얘 왜 이렇게 뭐가 문이 많아?
벙커니까.
여기 또 뭐야?
석궁.
석궁은 존나 많네.
<laughs>
야, 이 안에서 길을 잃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디, 아니, 이게
아직 안전지대야. 그냥 아무데나 돌아다니다 보면은, 길만 쭉 따라가다 보면은, 출구는 나오긴 나와. 근데 아직 안전지대라서 내려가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올라가야 출구야, 올라가야. 아무것도 없네.
원래 이렇게 남이 버리고 간 찌꺼기 먹고 사는 거야.
<laughs> 그게 간디인가?
아,
<laughs> 총 하나 있다.
뭐, 그게 간디라고?
UMP인가?
어디,
<laughs> 제 박스 위에 UMP 있는데.
어디?
아, UMP 아닌가? AK인가?
어, 사이키, 이거네.
사이가야, 사이가?
사이가.
오케이. 샷건, 좋은 샷건.
초코 필요 없잖아, 이제.
근데 우리 시작하자마자 양 다리 떼고 팔 한쪽은 이미 없었는데 어떡하지?
<laughs> 괜찮아. 간디라서. 어차피 때리진 않을 거야.
나, 간디 오래 살아.
아, 빨리 항복해 간디. 비폭력 복종 몰라?
어떻게 항복해, 어떻게.
비폭력 복종?
어떻게 항복하냐고.
달려가, 저 히오스로.
게임 종료를 눌러.
게임 종료를 눌러.
아니야, 여기까지 파밍했는데 그냥 나가긴 좀 아깝고. 빨리 싸워봐.
한 놈만 죽여.
어디 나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나가는 길? 나가는 길 찾으려면, 나가는 길 찾으려면 나갈 수 있지.
아래쪽 말고 위쪽으로만 가면 돼. 왼쪽에 햇빛 들어오는데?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햇빛 안 보여.
끌려서 그런가? 끌려서 그런가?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걱정 마. 아, 언제까지 해야 돼?
아닌가? 일단 히오스 오는 거 봐봐.
적도 못 만났어?
어, 이게 나 항상 동선 선택하면 이런다니까.
아직 한 번도 못 맞았어. 저 왼쪽에, 왼쪽, 왼쪽. 아무도 안 갈 것 같은 데만 골라가는 거지. <laughs> 마치 남들이 먹고 남은 찌꺼기 주워 먹어. <laughs> 딱 진짜네 완전. 어?
원래 숨바꼭질 할 때도 남들 지나간데 다시 가면 이게 차다.
그거는 좋지만 차다 앞에.
죽여.
안다 안다 거기까지.
아이, 보자. 어디로 가야 될까? 아까 거기 입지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차 보였으니까 일로 가자.
밀타 쪽으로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빨리 뛰어가게 밀타로.
이렇게 존나 파밍하고 열심히 뛰어다닌 다음에
오케이 밀타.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죽어 죽는 거야.
마지막에 어?
다른 사람한테 터주고 죽는 거지.
어, 항상 그런 식이라니까.
보물고블린이야.
<laughs> 난 한 번도 그 운명을 벗어난 적이 없어.
좋아, 이쯤에서 이제 언덕이니까 아래 지나가는 애들 쏴. 빨리 쏴.
뭘 지나가는데 어딨어?
있겠지 어딘가에.
빨리 싸우고 죽으라고.
없어, 없어. 절대.
어딘가에 있을 거야.
너무 일찍 왔어, 너무 일찍 왔어.
아니 이렇게 능선에 고라니처럼 뛰어다니는데 왜 아무도 안 쏴주는 거야?
그게 바로 나의 동선 선택이라고.
<laughs>
절대, 절대 걸리지 않아.
우리 파밍하고 규영이 따라다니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다가 야 어디야 어디야 퓨.
저기 airdrop 저기 떨어졌다.
Airdrop 먹으러 빨리 가.
아니야.
야, 빨리 죽어.
지금 딱이야 airdrop. 저 앞에 집 좀 수사하면 안 되는데?
알았어, airdrop으로 갈게, airdrop으로 갈게. 간다. 빨리 죽기 위해 airdrop으로 간다.
airdrop 가면 빨리 죽으니까.
Airdrop 그냥 뛰지 말고 걔네 뭐야 주변에 누구 있을 것 같으니까 쓱 보고
맞아, 이왕 죽을 거 다른 애 죽이고 죽어.
좀 총 좀 쏴보고 죽어. 총 좀 쏴보고. Airdrop 근데 어딨어?
저 위쪽에. 내가 보는 쪽에 있어.
어딨지?
너무 언덕 넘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다.
나는 왜 내 전적이 안 나오지?
아직 뒤.
이상하네.
진짜?
그거 얼마 전에 초기화 됐잖아.
아 그래? Airdrop 없는데?
아, 그래서 안 나오는 거구나.
저쪽에 떨어졌었는데?
잘못 본 거 아니야?
원래 연기 나야 되잖아, 거기. Airdrop에.
1분밖에 안 나잖아. 엄청 멀리, 근데 엄청 멀리 떨어졌었어.
1분 안 되지 않았어? 떨어진 지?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아, 그래? 이제 슬슬 총 맞을 때 됐는데, 좁아져가지고.
아니야.
푸슝, 푸슝. 야, 어디야, 어디야? 푸슝, 푸슝.
아, 왜 이렇게 안 만나냐, 근데. 진짜 저 그냥 총 맞고 뒤지고 싶은데.
안 돼, 쏘고 죽어. Airdrop 먹으면 돼. 설마 여기 있겠어? <laughs> 문 닫고 다녀. 아니, 거긴 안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왜? 파밍하러 왔잖아.
화재 1080p
아무것도 없지만.
어디 갔어, airdrop? <coughs>
그러게.
슬슬 애들 뛰어올 때 됐는데.
글씨.
이쪽 방향에선 안 올걸? 이쪽에 있던 애들은 없을 것 같아.
어쨌든,
아직 42명이나 살아있는데? 스쿼드라 그런지 애들 빡빡하게 안 죽고 잘 사네.
여기가 나의 캠핑 사이트다. 여기 딱 좋아.
안 돼. 저기 앞에 있어, 오른쪽에. SW, SW. 뛰는 거 보이지?
아, 보였다, 봤어, 봤어.
보이지, 보이지? 뒤에 통나무에 있어. 슬금슬금 어떻게 못 죽이나? 야, 온다. 야, 사이가로 죽여. Shotgun, shotgun, shotgun. 온다, 온다. 뒤 통나무에 있어, 뒤 통나무. 야, 발소리 내면, 야, 왼쪽, 왼쪽. 쏴. 아니, 가려져, 거기. 쏴, 쏴, 쏴. 야! 야! 야, 그 거리에서 샷건을 쏘면 어떡해. <laughs>
조졌냐?
아, 죽었다!
야, 그 거리에서 샷건을 쏘면 어떡해. <laughs>
이거, 이 정도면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저 정도 거리에선 이제 라이플 쏴야 돼.
에이, 괜찮아. 야, 나 16등이야!
아, 까비. 27명 중에 16등이다.
아이, 들킴.
<laughs>
<laughs>
아, 우리 스쿼드 너무 일찍 죽었어.
왜 이렇게 일찍 죽었어?
아, 정신 차려야 되네. 아, 거기서 죽었어. 나 오토바이 끌고 왔는데 뒤집혀가지고 오토바이가.
리얼로.
<laughs>
바로 뒤에서 스쿼드가 4명이서 차 타고 쫓아오고 있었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봐. 할 수 있어.
뭐야, 다 파티야?
Click, click to ready.
오케이, go go.
Reward 나 살 수 없나?
나는 5,600원이다. 너무 비싸다.
어, 그럼 이제 개간지나는 옷 같은 거 나오는 거 5600이면?
아니, 그냥 랜덤인 것 같은데?
나 패딩 하나 먹었어, 패딩.
간지 패딩 먹었어.
아, 너무 아쉽네. 그냥 라이플 들었으면은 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누가 샷건 들라 그래가지고.
무조건 땄다, 그거. 이렇게. 아니, 샷건 들고 있었는데 걔가 뒤로 갔잖아, 다시. <laughs> 뒤로 갔으면 그 거리면 당연히 라이플이지.
너가 쓸데없는 말을 해서 그래.
그 거리에선 라이플 쏴야 돼.
아, 오케이.
까비, 까비.
아, 위로 튀네. 거리가 가까워서. 대가리안 죽어라.
덤벼.
죽어라, 배가리안.
기적의 무빙.
<laughs> 아, 미친. 하나도 못 맞추겠어.
기적의 무빙. 기적의 무빙.
<laughs> 안 돼!
야, 뚝배기. 기적의 무빙. 아! 뚝배기.
죽어라, 간다, 새끼.
뚝배기.
야, 어디로 가야 될까?
이번에는 멀쩡한 데로 가자.
이번에 D 라인 쪽으로 갈린다.
방금 너무 죽었다.
야.
야, 이것 좀 여기 각인데? 아, 타고 좀 그렇다고 했나?
그러니까
타고 가기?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가자.
싸우려면 좀
아니야, 이거
싸운다고?
아니, 여기에서 벙커로 갈 거냐, 아니면.
타고 벙커로 가도 되고, 벙커가 조금 가까워 보이면 여길로 가야 돼.
아니, 차 타고 가자. 로족에서 차 타고 가자.
그러니까 로족에서 차 타고, 그러니까 여기 차가 있거든?
그래, 여기서 일단 타자.
여기 내려 일단.
여기,
여기 차 있어? 확실해?
저기, 우리 맨날 쓰는 데야, 저기.
어, 확실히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좀 있으면 내야 돼.
자, 하나, 둘, 셋.
저기 차고에도 있고 길거리에도 있으니까 한 사람 차고 가고 한 사람 길거리 가고 하면 되겠다. 내가 차고 쪽으로 가볼게. 아니다, 차고가 더 찾기 쉬우니까 내가 길거리 쪽으로 가볼게.
아, 나 차고로 가고 있어.
다른 스쿼드 안 내려, 이쪽에. 없어. 오른쪽에 스몰 도시 쪽에 내리는데?
다,
저기 왜 내리지?
야, 쟤네, 저기 학교로 개 많이 가는데?
야, 여기 한 명 내렸다.
어,
한 명 내렸다, 차고에.
찾아봐. 먼저 차 먼저 먹어야 돼.
차고에 있어. 다시야 있어, 차고에.
오케이, 오케이. 그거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야 돼. 먼저 타야 돼, 그거.
아, 근데 제가 먼저 타러 간다. 난 옆에 있는 총 주우러 갈래.
아, 저거 먼저 타야 되는데. 차.
아, 총 없잖아.
야, 여기 있다. 야, 뚝배기. 때려, 때려. 야!
안 돼.
야, <laughs> 나 지나간다.
어,
아, 망했어. 야, 차 뺏겼어. 야, 이거 망했다. 아, 차를 먼저 탔어야 되는데, 저쪽에. 야, 저기 스몰 도시 쪽에도 한 스쿼드 있거든?
아, 총.
우리 그냥 걸어갈까?
내 생각에 여기서 최적은 스물도시 말고 여기로 가는 거야.
차가 없으니까. 로족 쪽으로 가야 되나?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로족에 아까 존나 많이 내렸으니까 이거 호숫가에 스물도시 말고 내가 노란색으로 찍은 데 있잖아.
나 일단 샷건을 먹었어.
일단 거기 파밍하고 와.
아씨, 근데 다른 거로 방송 켰더니 렉 걸린다. 띠용.
아, 망했어. 차 뺏겼어. 뚝배기 때렸어야 되는데.
야, 여기 샷건 위에 하나 더 있다. 뚝배기랑.
우린 못 가. 이미 다른 집 갔어. <laughs>
아, 그렇네.
아, 그 차 뺏겨가지고, 아. 내가 먼저 운전하기 이거 딱 눌렀어야 되는데. 렉 걸려가지고.
조심해, 그래도.
애들 스물도시 쪽 4명 내려가지고.
아니다, 여기 만나면 그냥 뒤져야 돼, 어차피 난.
나도 총이 권총밖에 없어. 외도싸.
이스트에서 약간 총소리가 들렸는데. 포친키. 아, 로족 쪽에서.
로족에 애들 많이 내렸을 거야, 아마. 이 동네 내린 애들은 없겠지.
아주 먼 데서 총소리가.
한 놈, 아, 아까 한 놈 너무 아까운데? 부들부들한데?
우리 저번에 1등 할 때도 뺏겼었잖아.
그랬지. 이길 수 있어.
어, 야, 여기 컨테이너 위에 막 뭐가 있는데?
희망을 가져야 돼.
아이씨.
컨테이너 위에? 원래 뭐 있어?
여기 물에 빠진 도시 컨테이너 위에.
거기 가면 안 돼. 물 빠진 도시 애들 4명 내렸어.
아, 그래?
어.
아니, 아니, 그 더 멀리, 멀리 내렸잖아. 여기 약간 가까운 그거야.
아, 그래?
이게 스몰 도시 아니고 약간 그 언저리야.
아, 근데 개 쓸모없는 거 많네.
아, 여기 별로 없어. 여기 별거 없지, 당연히.
아무것도 없어, 거의.
아이,
여기 그래도 파란색인가 노란색으로 표시된 그런데.
인간 파밍 해야겠다.
어?
왜? 뭐 있어?
아!
아, 죽었네.
기절했다.
어디 있었어? 야, 저기 있네.
아! 아씨. 샷건 개 안 맞네.
나 권총이야. 나 권총밖에 없어. 총알 두 발 남았어. 야, <laughs> 이거 못 이긴다. 총알 두 발 남았어. 아, 망했다.
어딨어?
내 있는 곳 맞은편에 있어. 아, 총알 두 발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못 이겨, 만나면. 도망가야 돼.